알리스 어딨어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알리스 유튜브를 찾습니다. 이상한 리뷰의 앨리스는 뭔데? 백 빨리 채널명 알려줘 백. 어? 알리스 티비라며. 아, 찾았어. 찾았어, 찾았어. 보여줘? 이 힐 안 하면 뭐라 할 것 같지만 힐 안 해야지. 찾았어? <laughs> 찾았어? 와, 영상 개 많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이, 삼, 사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 개. 이십칠 개 아니 이십팔 개 같은데? 제 거보다 많은 것 같은데? 나, 나 스물네 개밖에 안 돼. 그래서 근데 내가 저거 올리기 귀찮아서 안 올리는 거라. 응? 재생 목록 스물아홉 개네. 뭐지, 내가 잘못 셌나 보네. 아, 이거 자캐. 음, 만족스럽군. 아니, 정보에 마이크 안 키는 남자라며요. <laughs> 아, 너무한. 묻혔냐고. 음, 여러분, 놀랍게도 알리스는 저보다 동생입니다. 게임 시작해. 아하하. 왜 시작 안 하냐? 아, 편집하셈 여기. 넘어가요. 아, 이 넘어가요 이런 거 넣어줘야지. 아, 너무하네.
다비치 리졸브가 이십 기가니까 넥슨 플러그 지우고 해 하고. 왜 시작 안 해?
죽음이 두렵나? 죽음보다 더 두려운 걸 보여주지.
야, 이거 안 움직이는 놈 범인이다. 야, 이거 오멘이 범인이다. 오멘 핑 천사, 천칠백 찍힌다. 제 핑 천구백 찍히는데? 천구백 찍히는데 핑이? 이천. 야, 이천? 이천 미쳤네. 오멘, 오멘 핑 안 보여? 이, 이천 찍히는데? 음. 아? 나 잠깐만, 나 지금 프레임, 나 지금 프레임 드랍 오지거든?
앞쪽을 정찰한다.
폭탄 간다.
나 지금 프레임 드랍 오지. 프레임 드랍 개오지거든 지금? 아니, 프레임 드랍 개오져. 갑자기 프레임 드랍 오지네.
잘 자.
충격 화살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.
충전이 필요해. 충전이 필요해. 여기 조심해.
아이고.
여기야. 스파이크 설치.
인터페이스 꺼지는 건 어쩔 수 없지. 자, 몇 개 지웠으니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지웠는데 용량이 더 줄었는데? <laughs> 어? 이상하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는
이대로 계속하자고.
나 에프피에스 제한 없을 텐데.
까딱하면 따라잡히는 거야.
아, 제한 있네. 제한 꺼야지. 그것도 그거긴 한데. 아, 아, 나 이터널 리턴 업데이트 했지? 아, 아, 어쩐지. 어쩐지 용량 더 먹더라.
날아볼까?
업데이트 하기 전보다 더 먹더라. 업데이트 할 때 더 먹고 그거.
폭탄 로봇 출동!
스팀에. 야, 쉴드 안 사서 다행이지. 쉴드 있었으면 내가 쌍욕했다. 레이전.
헤드샷!
어? <laughs>
여기야.
아, 상대 요루가 없어서 괜찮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긴 뭐야? 뭐야, 너 총 있었는데 왜 권총 쏘고 있었냐?
나 아직 멀쩡해.
아니, 왜 권총 쏜 거야?
소바, 녀석들을 찾아내.
이유 알 수 없는 이유인데 진짜.
나머진 내가 알아서 하지.
어, 야, 제트, 야, 돌아왔어. 오멘 핑 돌아왔어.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응? 내놔.
좀 나눠줄 사람.
어? 일단 줘봐. 아, 사, 사준다고? 내가 돈 더 많은데? 아, 사달라고.
고마워. 여기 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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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달라고 바꿔줄 테니 내가 이해를 못한 거였구나.
몰래 공간이동.
뒤에서 적 발견.
그림자가 간다.
뭐 있냐?
여기야. 가서 처치해. 잡았다. 폭탄 받아라. 폭탄 간다.
오, 야, 레이즈 저거 뒤에 있냐? 뒤에 갔다 올까? 오씨, 뒤에 피닉스 있었어.
스파이크 설치.
얘 백 들고 얘 B창으로 왔긴 했거든? 뭐, 뭐 하고 오라고? 안 들려. 뭐라, 뭐라 하는지 정확히 안 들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어. 간식은 누가 챙겼지?
난 살았지. 레이즈 사냐? 살았네.
역시 내 예상대로야. 이대로 쭉 가자고.
아무도. 아, 노래 부르면 안 되지? 아, 노래 부르면 안 되지? 아, 저, 아니야, 노래 부르면 유튜브 저작권 잘려.
총 발견.
<laughs> 그 노래 많이 부르면 잘려. 음, 삼십 초 이상 나오면 잘릴걸?
계속 공격하자고.
아이고. 아니, 유튜브 정책도 몰랐던 거냐고.
로봇 출동.
적 처치.
그림자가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정책 배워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성광 성광 후딜레이 개심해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요루 성광 후딜레이 진짜 길구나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팬텀. 이거는 지면은 야 지고 같은 그냥 공 쓰는 게 일반이니까.
스파이크 설치.
이랬는데 C로 온다? 이제 C, C 롱으로 온다? 스나, 스나니까. 총 안 먹고 그냥 C 롱으로 그냥 마샬 백 피면은 원콤 나지. 체력 알면은 그냥 마샬 들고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파티를 열어볼까?
클럿.
오딘 들고 왔네.
바이아이들 건들면 못 쏴.
어, 오딘이 오딘 일 대일 제일 쓰레기인 것 같은데.
역시 레이즈야. 제대로 박살냈군.
만천? 마이너스 천? 오.
난 모든 곳에 존재한다.
다녀올게.
로봇 출동.
비지점 적 발견.
그림자 소환.
중앙에서 적 발견.
다녀올게.
저리 비켜! 여기야.
클인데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스파이크를 설치. 여기야.
에이 클인데 지금?
재장전 중.
잘 가.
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없나?
이거 못 보냐?
재장전 중.
어딘데? 올라, 올라가야 된다고? 늦었어. 늦었어.
뒤를 조심해라, 이 한량들.
그냥 요청해라.
공격팀 승리.